안녕하십니까, 임진현입니다. 오늘 새벽에 밥 퍼주고 왔다가 교회 가서 삼부 예배를 드리고 다시 학교에 출근해서 근무하고 집에 와서 이게 화요라는 수-, 처음 보는 술입니다. 사십일 도라 합니다. 제가 맛보겠습니다. 약오르지만 할 수 없습니다.
어우, 어우,
아, 목넘금이 끝내주는 스테이크를 구웠습니다. 앞에는 소금을 찍고 뒤에는, 아, 뒤에는, 예, 참기름을 살짝 찍어서 음, 음, 마늘을 구웠습니다. 마누라를 굽는 게 아니고 마늘을 구웠습니다. 음.
너무 맛있어.
이제 못 먹겠습니까?
음, 좀, 조금만 괜찮은데?
예.
먹을만한데?
물 들어올 때, 물 들어올 때 배, 배젓는다고?
<laughs>
아유, 그럼 제가 이제 화요를 한 잔 더 먹겠습니다. 어우.
일반 고량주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다.
음, 되게 부드럽습니다.
음, 천천히 먹어보자.
제가 사온 겁니다. 군부대에 가서. 물 들어올 때는 오조라고.
아우,
아, 희한한 맛이네. 우리도 저기 산골에는 좀 다음에 가시고 목사님하고 저 시내에서 소고기를 한번 회비를 다 걷어가지고 회비를 내야지 어렵잖아요. 이게 무슨 버섯이라고?
표고버섯.
표고버섯. 음. 감사합니다. 내일도 쉬는 날이고, 음, 내일 또 출근해야 됩니다. 할 일이 많습니다. 음, 맛있다.